어제 방사선 치료가 끝났는데 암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먹어야 할지 잘 모르겠어.
나도 지난달에 항암제 치료가 끝났는데 혼자서 운동하려니까 잘 안 되네.
암이 재발하면 어떻게 하나 불안해질 때마다 우울해져서 요즘 마음이 참 힘들어. 얼마 전에 암 치료를 받은 사람을 위해 도와주는 곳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함께 찾아가 볼까? 좋아, 함께 가보자.
좋아.
안녕하세요. 이곳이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궁금해서 방문했어요.
안녕하세요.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수술, 항암제, 방사선 등의 암 치료를 마치신 분의 건강관리와 일상생활로의 복귀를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암 생존자를 위한 통합지지 서비스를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센터에 방문하시면 체지방 상태 검사와 평소 식습관을 평가한 후 암 예방을 위한 식생활 교육과 영양 상담을 해드립니다. 영양사가 강의하는 영양 식생활 관리 교육을 통해 유익한 정보를 들을 수 있으며 전문 의사가 암 생존자의 비만, 당뇨병, 고지혈증 등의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강의도 실시하고 있어요. 암 생존자를 위해 개발된 다니엘 운동법은 전문 강사가 직접 시범을 보여주고 동작을 따라서 하는 운동으로 근력 강화와 몸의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림프 부종은 림프절을 절제한 수술을 받았거나 림프절 부위에 방사선 치료를 받은 분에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으로 림프 부종 관리법에 대한 유익한 강의와 교육 자료를 제공해드려요. 심리적으로 힘드신 분께 심리상담사가 진행하는 심리지지와 소그룹 심리상담을 통해 마음의 힘을 얻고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불안하고 긴장될 때, 우울하거나 잠이 오지 않을 때 이완 훈련을 하면 경직된 근육이 빠르게 이완되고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단잠을 부르는 건강한 수면 습관도 알려드려요. 불안, 우울로 인해 힘들거나 대인관계 문제로 마음이 힘든 분을 위해서 심리상담사가 1대1 심리상담을 제공해드립니다. 직장으로 복귀하기를 원하시는 분을 위해 내가 일을 할 수 있는 신체적 능력을 평가하고 구직 준비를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어요. 취업을 원하시는 분에게는 구직을 도와주는 일자리 센터로 연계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답니다.
아로마 요법은 식물의 꽃, 열매 등에서 추출한 아로마 오일을 이용하여 오일 향기를 맡거나 마사지하는 방법을 실습으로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암 생존자가 가진 심한 통증, 불안, 우울, 불면증 등과 같은 의료적 문제는 암 생존자 전문 의사가 진료를 합니다.
오늘부터 건강한 나 만들기 프로그램을 시작해야겠어요.
프로그램 참여 신청할게요. 비용은 얼마인가요? 클리닉 진료를 제외한 교육과 상담 프로그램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프로그램 참여 동의서와 암 생존자 자가평가지를 작성하신 후 프로그램 신청을 도와드릴게요. 전북권역 암생존자 통합지지센터는 암생존자 여러분의 힘이 되는 동행자가 되겠습니다.